오늘 3월 27일 목요일 말씀은 출애굽기 이제 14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4장 10절부터 31절의 말씀을 가지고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이라는 점을 가지고 우리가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4장의 내용을 보면은 이제 이스라엘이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아 히롯 앞 바알스본 맞은 바닷가에 이제 장막을 치는 내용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가 마음이 변해서 병거 600대와 또 애굽의 병거를 동원하여서 이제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추격하는 내용이 진행되고 있죠. 애굽의 군대가 이제 바알스본에 이제 거의 도착하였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군대를 보고 굉장히 두려워하면서 막 부르짖습니다. 모세를 찾아가서 왜 이렇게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라고 이렇게 정말 때로는 원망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는 그걸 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이루어 드리는 모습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서 싸우시는 이 과정, 어떻게 하나님이 싸우시는가? 또 하나님이 싸우시는 이 출발의 기점은 언제부터 진행이 되었는가? 그리고 하나님이 싸우신 그 결과는 어떤 것으로 나타났는가? 이 세 가지 중심의 말씀을 함께 우리가 교훈받기를 원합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이 싸우시는 시작은 언제부터 진행이 되는가 봅시다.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자, 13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백성들이 애굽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하면서 막 이렇게 모세에게 원망을 합니다. 자, 그때의 모세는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걸 보라고 분명하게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시는 시작은 모세의 믿음을 출발을 딱 중심으로 출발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모세가 이 백성들이 막 원망하고 힘들어할 때에 백성을 향하여 딱 하는 말은 뭔가 하면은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모세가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말씀이죠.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역사를 분명하게 기대한다고 하면은 우리가 믿음의 선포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모세는 애굽의 군대가 이렇게 뒤쫓아오지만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 그 말씀을 분명히 믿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의 그 역사를 이미 본인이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역사를 경험하였죠. 그래서 이 모세는 하나님께서 또 역사할 것이다. 이걸 믿고 백성들을 향하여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구원을 보라고 분명히 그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은 영원히 다시 보지 못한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그 싸우시는 역사를 통하여서 애굽의 모든 군대를 전멸시키는 것을 분명하게 믿음으로 그렇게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의 이 믿음이 하나님이 싸우시는 출발이 되었어요. 우리도 애굽의 군대 같은 그러한 다양한 어떤 사탄의 역사나 또 문제 여러 가지로 인하여서 우리가 힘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이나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애굽의 군대들이 여러분을 이렇게 진격하고 돌격할 때에 공격할 때에 두려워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모세처럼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이 싸우시는 걸 봐라. 이렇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선포가 필요하다는 거죠. 모세처럼 믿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백성들에게 딱 선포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모세의 믿음을 통하여서 일을 하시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애굽의 군대나 이러한 사탄의 역사가 있을 때에 막 두려워하면서 힘들어하면서, 그죠? 막 주저앉아서 야, 이제는 더 이상 못하겠다, 뭐 이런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어떤 분은 모세처럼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역사한다. 애굽의 군대가 사탄의 역사가 아무리 우리를 공격하여도 반드시 하나님이 싸워주신다. 이런 믿음을 가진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에요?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어떠한 애굽에 그러한 군대가 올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딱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 역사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싸우시는 시작은 믿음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애굽의 군대에 의해서 막 두려워하고 힘들어하고 불평하고 못하겠다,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고, 믿음 있는 사람은 모세처럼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라. 애굽의 군대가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완전히 애굽의 군대, 사탄의 역사 딱 다 전멸시킬 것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모세처럼 믿음으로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애굽의 군대, 사탄의 역사가 공격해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딱 그걸 보고 하나님이 싸우시는 것을 봐라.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그러한 믿음의 선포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반복합니다. 14절 도장을 찍는 거예요. 아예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잔소리하지 마라. 불평하지 마라. 딴소리하지 마라. 여러분, 어려움이 오면요, 자꾸 불평하고 힘들어하고 그냥 낙심하고 부정적인 말하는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예. 그런데 모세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싸운다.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입 다물어라. 부정적인 말 하지 마라. 원망하지 마라. 이렇게 분명하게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싸우시니까 너희는 가만히 지켜만 보아라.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여러분, 이 선포는 믿음이 있어야 선포하는 거예요. 믿음 없는 사람은 이런 말을 아예 할 수가 없죠. 그죠? 어려움이 오면은 아, 힘들다, 큰일 났다, 이제는 안 되겠다. 그리고 또 뭐 불평을 한다든지 야, 낙심을 한다 이러잖아요. 그죠? 근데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역사한다. 고난이 오히려 유익하다. 환난이 임하면 임할수록 그거는 더 하나님 역사가 크다. 위기는 기회다. 완전히 보는 시각이 다르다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려움이 없이 되면은 건강하게 산다. 그런 것만 아니에요. 건강이라는 것은 어떤 것과 잘 이겨내는 그런 몸의 자생력도 필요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 우리가 어떤 몸에 딱 어떤 사인이 올 때에 오히려 그죠? 자기를 준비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건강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 그런 것이 오면은 막 힘들어 해가지고 아이고 이제 죽겠다, 이제 내 몸은 안 되겠다, 뭐 다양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든지 건강의 문제, 영적인 문제, 다양한 것들에 애굽의 군대 공격이 올 때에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애굽의 군대 같은 사탄의 역사나 다양한 그런 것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힘들어 할지라도 절대로 부정적인 말 하지 말고, 응? 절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낙심하는 말이라든지 좌절하는 말이라든지 이런 말을 하지 마세요. 그건 100% 사탄에게 점령돼 가지고 지는 거예요. 모세처럼 가만히 지켜만 봐라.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 낙심적인 말을 하는 사람 보고 하나님 역사한다, 지켜봐라. 그렇게 딱 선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떤 일이 있을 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말을 하던가요? 하나님께서 역사한다. 반드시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를 한다. 늘 그렇게 말씀을 드리죠. 여러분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도 어떤 공동체에서든지 여러분의 가정에서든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또 여러분의 건강의 문제나 또 자녀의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딱 어려워질 때에 그걸 보고 야, 큰일 났다. 이제는 끝났다. 야, 이제는 안 되겠다. 이걸 어떻게 하나? 자꾸 염려하면 안 돼요. 오히려 그렇게 하는 사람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역사할 거다. 응? 하나님이 곧 역사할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기도해라. 입 다물고 가만히 지켜봐라. 여러분, 이런 선포가 여러분의 선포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면 안 돼요. 시편 기자는 118편 6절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따라서 여호와는, 크게 따라해요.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워할 거 없어요. 사람이 아무리 나를 공격하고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시편의 기자는요, 하나님이 내 편인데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할렐루야. 시편의 기자가 막 자기를 미워해가지고 막 공격하고 막 그냥 막 엉뚱한 말하고 막 이렇게 하게 되니까 딱 기자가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은, 아니, 하나님이 내 편이 된다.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보응을 해준다. 나는 지켜만 볼 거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얼마나 분명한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편 맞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여러분 편 안 된다고 삐죽삐죽거리지 마세요. 와, 저 사람이 내 편 안 들고, 와, 나하고 같이 동조 안 해주노? 왜 내 말에 좀 맞춰가 같이 말해주면 좋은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내 편이면 다 됩니다. 아시겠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모세가 선포를 딱 하니까 어떤 역사가 이루어집니까? 자, 이제 모세가 선포를 하고 입만 딱 열고 말만 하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이제 믿음의 선포를 하고 난 다음에 행동으로 움직입니다. 21절로 넘어갑니다. 하나님이 이제 어떻게 싸우는가 봅시다. 믿음의 행동이 모세부터 시작됩니다. 21절 시작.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아멘. 모세가 믿음의 말만 한 게 아닙니다. 가만히 지켜만 봐라 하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말을 하고 난 다음에 손을 내밉니다. 기도하는 거, 기도하는 거. 응? 믿음의 말을 했으면 그 다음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 역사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딱 믿음의 이 기도에 손을 딱 내미니까 하나님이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막 물러나게 해가지고 그 홍해가 막 갈라져 가지고 그 홍해의 그 바닥이 마른 땅이 되어버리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도 이 비가 좀 내려가지고 산불이 꺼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여러분, 인간의 방법 가지고 헬리콥터를 아무리 동원해도 안 돼요. 어저께도 보니까 또 헬리콥터 한 대가 또 떨어져 가지고 조종사가 또 참 안타까워요, 여러분들. 지금요, 수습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지금요. 얼마나 힘든지. 막 지금 경상남 거의 막 영덕까지, 영덕에도 바닷가까지 막 이게 돼가지고 막 참 엄청난 지금 안타까워요. 예. 이제 지리산까지 이제 불이 붙어가지고 국립공원이잖아요. 심각합니다, 지금. 예. 뭐 재산 피해 이런 것을 떠나가지고 너무 지금 심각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좀 더 많이 기도해가지고 오늘 보니까 비가 너무 적게 와요. 그래서 좀 하나님께서 이 비구름을 좀 이렇게 해가지고 비가 좀 내려가지고 좀 진화가 될 수 있도록 오늘 기도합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홍해를 가르시는 역사가 오늘 이 대한민국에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는 일을 딱 보여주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딱 그냥 역사해 버리니까 한순간에 되는, 한순간에 되는 거죠. 우리가 할 거는 뭐예요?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다음 믿음으로 손을 내밀어 기도하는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홍해만 가르시는 게 아니라 애굽의 군대를 앞에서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못한다. 누가 말했어요? 모세가 말했잖아요. 모세가. 그죠? 모세가 백성들에게 그랬죠? 그랬죠? 봐라. 응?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는 보지 못한다. 당신들 봐라. 이래 했잖아요. 자, 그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14장 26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자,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어떻게 해요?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그대로죠, 그죠? 그러니까 보세요. 모세가 딱 믿음으로 선포한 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이 애굽 군대를 전멸하는 이 과정을 보면은 모세가 손을 내밀어 가지고 홍해를 딱 갈라지게 했죠. 그죠? 기도하고 끝난 게 아니에요. 반복적인 기도입니다. 모세에게 이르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으라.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다시 기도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기도해가 응답받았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반복적인 기도, 계속적인 기도. 아멘입니까? 반복적인 기도, 계속적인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응답받았다고 해서 멈추면 안 돼요. 계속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합니까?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으라. 앞에서 내밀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다 해줘야 되잖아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싸우시지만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도. 응? 기도의 손을 내밀자. 시작. 기도의 손을 내밀자. 기도의 손을 계속 내밀어야 돼. 그래야 하나님이 싸우시면서 역사를 하잖아요. 결국에는 갈라졌던 이 홍해가 다시 어떻게 돼요? 그 군대를 다 덮쳐버려요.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싸우시는 역사 아닙니까? 자, 이제 결과를 봅시다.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이 친히 애굽의 군대를 다 전멸시키고 나니까 그 다음에 결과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자, 30절 31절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뭐하였더라? 보았더라. 이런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31절 시작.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의 그의 종 모세를 어떻게 했더라? 믿었더라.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싸우시는 걸 보고 가장 먼저 그저 뭐 했어요? 하나님을 뭐 했어요? 경외했다. 하나님을 높였다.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예배하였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죠? 뭐예요? 뭡니까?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뭐 하였더라? 믿었더라. 믿었더라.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뭔 줄 압니까? 하나님을 믿었죠? 그죠? 그런데 뒤에 또 누구를 믿었어요? 모세를 믿었잖아요. 지도자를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지도자가 믿음의 사람이 돼야 돼요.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공동체에서 여러분의 이 함께하는 사람들이 지도자를, 여러분을 야, 저분은 믿을만하다. 뭘 믿어야 됩니까? 내가 목사니까요? 내가 중직자니까요? 아닙니다. 믿음을 보여줘야지. 믿음을. 믿음을 보여주어야, 믿음을 보여줄 때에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아하, 저분은 진짜 믿음의 목사구나. 저분은 진짜 믿음의 권사구나. 저분은 진짜 믿음의 전도사구나. 아멘입니까? 이 역사가 여러분에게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뭐 그냥 뭐 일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그 지도자를 믿는 게 아니에요. 지도자는 모세처럼 그래 돼야 돼요. 부정적인 말하고 비판적인 말하고 이런 지도자는 백성들이 믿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원망을 하여도 지도자는 믿음의 말을 하는 거예요. 믿음의 말. 이 백성들이 모세를 막 원망하잖아요. 왜 우리를 애굽에서 데리고 나와가지고 여기서 죽게 하느냐. 이때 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모세가. 아니 당신들, 내가 당신들 살렸는데 이럴 수 있나? 이래 안 합니다. 가만히 입 다물어라. 하나님의 역사를 봐라. 애굽의 모든 군대를 전멸하리라. 다 믿음 말하고 그 다음 딱 손을 딱 내밀어가 기도하니까 바로 하나님 역사하잖아요. 그리고 애굽의 모든 군대를 전멸 다 시켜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딱 그걸 보고 백성들이 야, 저분은 진짜 믿음의 사람이구나. 바로 이 포인트를 기억하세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를 싸운다는 이 그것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싸우시게 된 가장 중요한 출발은 무엇이냐? 모세의 믿음.
모세의 기도. 그걸 통하여서 하나님이 싸우시고 역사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믿음, 믿음, 믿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믿음. 그 사람에게 믿음이 있느냐? 믿음이 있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믿음이 있으면은 말만 가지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죠. 그건 역사가 이루어지자. 말로 믿음으로 했으면은 그 다음에는 행동으로 손을 내밀어야 되는 거예요. 손을 내밀어야 돼요. 기도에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살아가는 가운데 애굽의 군대가 여러분을 향하여서 계속 공격하고 있잖아요. 계속해서 두렵지 않아요? 여러분 주위에서 아직도 막 부정적인 말하고 계속적으로 그러한 사람 없어요? 그걸 보고 딱 입 다물어라. 하나님의 역사를 봐라. 이런 믿음 말 딱 하고 믿음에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사탄의 역사를 다 전멸시키고 잠재워버리는 거예요. 예. 여러분, 저는 목회를 하면서 이런 걸 수없이 경험해요. 뭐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어디에서나 교회에서나 일반적인 어디에서나 수없이 경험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 진짜 이 말씀은 여러분들에게 이 100만 불짜리 말씀이에요. 아시겠어요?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가지고 어떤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부정적인 말, 원망하는 말, 낙심하는 말 하지 말고 하나님 역사하는 거 지켜봐라. 딱 믿음 말하고 믿음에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그 역사를 보고 사람들이 여러분을 향하여서 저분은 진짜 믿음의 사람이다 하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